안녕하세요. 모닝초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 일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엔비디아가 급등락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 어제까지의 뉴스에서는 애플이 엔비디아가 아닌 구글의 티피유를 선택했다고 하면서 급락을 했었고요. 팔월 일 일에는 또 십일 점 칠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트를 보면은 어제는 마이너스 팔 점 일일 퍼센트까지 갔다가 긴 밑꼬리를 만들면서 올라오는 모습 보여줬었고, 전체적으로는 쌍봉을 만들면서 내려가고 있는데, 자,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 시킹알파 기사입니다. 엔비디아 에이아이 품질 복합화 모멘텀이 더욱 극심해질 가능성이 있다. 시킹알파 팀에서는 오랫동안 에이아이 버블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왔지만 아직 현재는 이른 단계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엔비디아가 저평가되었다고 주장할 수는 없지만 과대평가되었다고 믿지도 않는다고 하네요. 이 기사에서는 엔비디아가 시스코보다 마이크로소프트와 가깝다고 보고 이는 내재적 가치에 상당한 잠재적 상승 가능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현재 시장 가치를 정당하기 위해서 엔비디아가 수십 년 동안 현재의 육십오 퍼센트 운영 마진을 유지하는 것과 같이 전례 없는 성취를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하네요. 가능하긴 하지만 가능성은 낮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이렇게 쭉 잘 평탄하게 일어나진 않을 거고, 더 가능성이 높은 것은 엔비디아가 올해 말에 블랙웰 칩을 출시하면서 단기적 기대치를 계속 뛰어넘을 것이라는 점인데, 이 칩은 공급이 부족할 것입니다. 시장은 모든 강점을 추론을 해볼 것입니다. 빌 밀러는 시장이 저평가에서 고평가로, 다시 고평가로 가는 여정을 걷는다고 말했습니다. 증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투자를 할 때 가능한 한 그 여정을 많이 포착하고 싶어합니다. 우리는 주식시장에 진입했다가 나가는 타이밍을 완벽하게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고 투자자들이 전체에 걸쳐 수익이 나는 주식을 너무 일찍 매도하려는 행동적 경향을 완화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우리는 여전히 에이아이 품질 복합 모멘텀이 더 극단적으로 될 가능성이 있다고 믿습니다. 엔비디아는 현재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수익의 사십칠 배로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시스코의 천구백구십팔 년 중반 수준 에 해당합니다. 이천 년 삼월 최고 정점은 백오십이 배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스앤피 오백 기술 부문은 이천이십사 수익의 서른세 배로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천구백구십팔 년 후반과 천구백구십구 년 초반 수준과 유사합니다. 그 기간 동안 상승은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더 지속되었습니다. 우리는 역사가 반복되길 기대하지 않지만 행복감이 오래 지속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더 극단적으로 치닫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번 행복감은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의 니프티 오십 행복감이나 구십 년대의 기술 버블의 길을 끝낼 수 있습니다. 즉, 폭락입니다. 고통스러운 결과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전 폭락에서는 낮은 배수 주식이 훨씬 더 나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우리는 아직 거기에 도달하지 못했다고 생각하고 특히 일부 Magnificent Seven이 여전히 합리적인 가치평가로 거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알파벳은 넥스트 십이 개월 어닝의 이십사 배, 메타는 이십육 배입니다. 지금으로서는 엔비디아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대부분 더 여전히 나은 성과를 보이고 있으며 근본적인 배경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시장은 아마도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첫 신호를 줄 것입니다. 우리는 특히 과세 개정에서 몇 달 만에 수익이 나는 주식을 매도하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이 시킹알파 팀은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그러기 위해서는 유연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올해 엔비디아의 거대한 움직임은 내재적 가치에 대한 디스카운트를 마감했습니다. 이 시킹알파 팀은 엔비디아가 저평가되었다고 주장할 수 없지만 상당히 과대평가되었다고 믿지도 않습니다. 즉, 이 시킹알파 팀은 엔비디아를 매수한 후 상당한 수익을 냈는데 아직 매도 시기는 아닌 것 같다. 그리고 계속 엔비디아를 모니터링 할 것이다 라고 장기적인 기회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단기적으로 현재는 어, 주식이 약간 내려가 있지만 그것은 장기적으로 올바른 움직임으로 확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즉, 현재 이렇게 쌍봉을 만들고 내려가는 이 순간은 과대평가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수익 실현을 하려고 어, 매도를 하는 그런 타이밍일 수 있고 아직 에이아이의 모멘텀은 더 남아있다 라고 보는 게 이 시킹알파 팀의 의견이었습니다. 네, 현재는 어, 십이 퍼센트 정도 어, 상승하면서 어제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를 만회하고 어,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관련해서 씨엔비씨 기사가 나와서 읽어볼 건데, 자, Fed의 decision 결정을 앞두고 Nvidia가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랠리가 이어지고 있다. 오늘 이렇게 Nvidia가 상승한 것은 이번 달에 하락세를 다시 거스르는 그런 움직임이고, 이 이유는 라이벌 경쟁자 에이엠디가 예상보다 나은 성과를 보고했기 때문에 이 반도체 스페이스에서 낙관론이 퍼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한 것이다. 자, 여기까지 알아보고 Nvidia가 더 추가로 상승할 수 있을지 아니면 에이아이 버블이 여기서 꺼지는 건지 한번 확인을 해보기로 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